자, 이제 지난주에 우리가 페트병으로 화분을 만들었죠? 그럼 지금부터 강낭콩을 심어볼까요? Let's go! 자, 먼저 준비물이 필요하겠네요. 자, 흙이 필요합니다. 혼합토라고 되어 있는 거름과 흙을 섞어 놓은 흙입니다. 그래서 옆에 그 화분에 떠넣기 좋게 지금 해놨습니다. 그 다음 지난 시간에 여러분이 만들었던 여러분의 화분이 필요하죠. 그리고 뚜껑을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. 다음 필요한 준비물은 모종삽, 그리고 화분을 콩을 심을 때 넣을 나무젓가락 같은 거 있으면 좋아요. 그리고 콩은 물에 불려 놓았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다 심고 나서 물을 주기 위해서 조리개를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심어 볼까요? 제일 먼저 하실 일은요, 병 뚜껑을 속에 넣습니다. 그 이유는 나중에 심고 나서 물 빠짐용으로 사용할 거예요. 그래서 반드시 저렇게 해야 됩니다. 그리고 거름흙을 지금부터 넣기 바랍니다. 3번. 페트병이 크면 4번 정도 한 번씩 흔들어 주세요. 흔들흔들. 그 후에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더 넣어야 되겠죠? 자, 더 넣어 보겠습니다. 네. 꾹꾹 손으로 눌러주시고요. 자, 지금부터 콩을 심어 볼게요. 심을 곳을 약간 홈을 내주겠습니다. 3분의 1 정도. 자, 우리가 만든 화병은 되게 작아서 강낭콩을 한 개만 심어야 되지만 3개를 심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잘 자라면 나중에 여러분이 한 개만 남기고 뽑아 주어야 해요. 자, 잘 눌러줍니다. 손으로 탁탁탁탁 예쁘게 눌러주고, 마지막에 할 일은 바로 물을 주어야 되겠죠? 자, 그러면 물을 촉촉하게 주면 아래로 물 빠지는 걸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물이 빠져나오는 게 보이죠? 이렇게 물이 빠져나올 때까지 물을 주면 됩니다. 햇빛이 잘 보이는 곳으로 옮겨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다음에 강낭콩이 얼마나 자랐나 볼게요.